조금 더 얘기해보죠. 그럼 항생제를 병원에서는 왜 쓰는가? 예, 뭐 그래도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거는 저는 뭐 제가 이렇게 합리적으로 의심해 보면은 병원도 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어쨌든 처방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돈을 벌어야 된다.
아니면은 뭐
항생제를 처방한다고 돈을 더 버나요?
그거는 아니죠.
그런 건 상관없어요. 나는 수익 구조는 잘 몰라서 우리는 그런 오해를 할 수 있죠.
예.
만약에 돈을 벌려고 한다면 이제 감기를 가지고 입원을 시켜야죠.
감기는 정말 정복이 안 되는 겁니까? 이게 의학이 이렇게 발전했는데 왜 계절마다 감기를 걸리는지. 와, 이거 정말 궁금합니다. 감기 과연 정복할 수 있을지 이 감기의 원인과 그 바이러스의 종류부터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감기라고 하면 감기의 정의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예.
사실 저도 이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가 감기를 사전에서 찾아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감기, 그렇네. 아니, 무슨 감자 무슨 기자입니까?
달감?
괜찮겠어요? <laughs> 메디컬 지수 떨어뜨리니 지금.
이게 감기가 영어로 보통 이제 common cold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제 정의가 영어에서의 정의랑 이제 우리말에서 하는 국어사전 정의랑 사실 비슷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추위가 왔다?
추위가 왔다는 아니고요. 이제 이것도 이제 보통 이제 심플하게 얘기하면 이제 바이러스에 의한 상기도 감염인데 앞에 하나가 뭐 붙습니다.
예. 아, 바이러스 A는 상기도 감염. 뭐가 붙네?
경증의라는 단어가 붙더라고요.
경증. 아, 약간 좀 가벼운.
아,
경증의 약간 이런 단어가 붙더라고요.
근데 영어로는 common cold라고 했잖아요.
네, 그것도 비슷한 단어.
추운 게 왔다.
그것도 이제
common이요. 보통.
Come on. Come on.
Common 말고요.
아, come on, come on 아닙니까? 아하. 나는 come on.
메디컬 지수 어떻게 하려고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니, 발음이 약간 조금, 예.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제가 그렇게
아, 그래, 내가 한번 캤는데 그냥 넘어가길래. Come on. 제가 전에 알기에 catch cold, 이렇게.
아, catch a cold, 감기에 걸리다.
예, 예.
예, 라는 식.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는 표현하고 조금 약간 좀 다른 사전을 썼나.
그건 감기에 걸리다고요.
감기라는 거는, 감기는 come on.
감기요, 감기.
감기는 get out 해야 된대.
추위야, 오라, 뭐 이런 뜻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했다니까. 아, 이래서 MQ가 필요합니다.
감기만을 가지고 얘기를 할 때는 사실 되게 이게 바이러스성이라는 단어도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이게 바이러스성인지 세균성인지 뭐 일반인들은 사실 구분이 안 될 뿐더러 뭐 의사조차도 이게 증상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게 어느 정도는 제한적이거든요.
바이러스. 예, 예. 예.
그렇다고 감기 걸렸다고 매번 검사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이게 참 애매모호한 부분이 분명 있는 질환이 감기기는 합니다.
감기가 보면은 이제 열도 나고, 콧물도 나고, 기침도 나고, 몸살도 나고 이러다 보니까 열 나는 건 또 이런 증상들의 초기 증상과 또 비슷하고, 뭐 목에 뭐 기침이 난데 이런 건 또 약간 또 뭐 기관지염이란 또 다른 쪽하고 비슷하고, 뭐 이런 게 아픈 게 어떤 건 또 위식도 역류염하고 또 비슷한 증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좀 감기가 참 이게 경증이긴 하지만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뭐 해마다 걸리면서 이렇게 생각하지만, 네.
그렇죠. 맞아요. 일부 그렇죠. 일부 질환이죠. 보통 이제 애들이 1년에 감기를 한 5번에서 7번 걸립니다.
아, 평균적으로?
네, 평균적으로 5번, 7번.
오,
많죠. 한 두 달에 한 번꼴로는 걸리는 거니까.
오.
성인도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걸린다고 돼 있어요.
어, 맞아요. 한 두 번은 걸리는 것 같아요, 최소한. 네. 감기 좀 자주 안 걸리시는 것 같으신데.
저는 감기 잘 안 걸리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마다 좀 그렇죠.
1년에 한 번도 한 번 안 걸릴 때도 있고.
이야.
어쨌든 이게 바이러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근데 항생제를 우리나라는 많이 처방한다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근데 이게 항생제는 세균, 근데 바이러스. 근데 항생제 처방이 과연 이게 정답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너무 많이 처방한다 그러고.
네, 이 이슈는 늘 감기에 대한 주제만 나오면 항생제 이슈는 늘 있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그래요?
미국에서도 이제 항생제 사용에 대한 부분, 특히 감기에서의 항생제 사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경고를 주고 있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항생제 사용량을 낮추기 위해서 이제 이런 그런 보험의 범위 내에서의 진료잖아요.
음, 예, 예,
감기라는 질환은. 그리고 이제 항생제 사용량을 체크를 해요.
음,
그 병원에서 항생제를 얼마나 사용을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병원의 의료의 질 부분으로 평가할 때도 사용할 정도로 사실 항생제 사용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기도 하죠.
음, 오,
근데 감기는 사실 항생제를 쓰면 안 되는 질환이죠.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감기는 바이러스성 질환입니다. 바이러스성.
음,
경증의 바이러스 질환이고 이제 self-limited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자연이 알아서 낫는 병.
어, 어,
자연이 알아서 낫는 병에 항생제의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지 문제들을 이제 안으면서까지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실제로 효과도 없고.
이게 뭐 약 먹어도 일주일, 안 먹어도 7일 뭐 이런 말도 있잖아, 그죠?
예, 뭐 농담삼아 그런 얘기도 하죠.
예.
예.
음,
조금 더 얘기해보죠. 그럼 항생제를 병원에서는 왜 쓰는가?
음, 음,
음.
예, 뭐 그래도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거는 저는 뭐 제가 이렇게 합리적으로 의심해 보면은 병원도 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어쨌든 처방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음, 돈을 벌어야 돼서.
아니면은 뭐
항생제를 처방한다고 돈을 더 버나요?
그거는 아니죠.
그런 건 상관없어요. 나는 수익 구조는 잘 몰라서 우리는 그런 오해를 할 수 있죠.
예.
만약에 돈을 벌려고 한다면 이제 감기를 가지고 입원을 시켜야죠.
예. 그게 더. 아니, 그거보다 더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감기를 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예요.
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임상적인 경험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항생제를 준다고 다 병의 기간이 짧아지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실제적인 이제 통계적인 데이터로는 바이러스성 감기에 바이러스성에 의한 감염의 경우에는 항생제가 효과가 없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임상적으로 경험을 하다 보면 항생제를 쓰면 어쨌든 증상이 조금 더 경해지는 것 같고 아무래도 병의 이완 기간이라고 그러죠. 질병의 기간이 좀 짧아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항생제를 좀 선호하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이 한 가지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감기에 따른 합병증, 아까 얘기했던 이게 2차 감염으로 세균성 감염이 오게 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들은 사실은 항생제가 실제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분을 생각을 한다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이게 세균성 감염이 초기라서 감기처럼 보이는 거면 자칫 항생제를 쓰지 않아서 오늘 밤에 이 사람이 패혈증으로 넘어갔다.
어우.
그러면 사실은 이거는 의료적인 분쟁 부분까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오, 와, 제가 이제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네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감기 증상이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다른 합병증 혹은 다른 증상의 초기 증상과 비슷하니까 그 일일이 막 다 검사할 수는 없으니까 항생제로 이제 예방을 하는.
그러니까 이게 예방을 항생제로 하는 거는 아닙니다. 원래 원칙적으로 그러면 안 돼요.
안 되지.
실제로 이렇게 그게 뭐 바로 된 진료의 형태는 아니지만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이나 그런 환경상에서 이게 아까도 그런 부분이 나왔지만 의사 본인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항생제 내성 알죠. 그건 모르는 의사 어디 있습니까? 근데 항생제를 썼을 때 생기는 부작용보다는 혹시나 내가 큰 감염을 놓쳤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생명이 위험해졌을 때의 문제보다는 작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 감기로 가서 약을 받을 때 보면 항상 예전에 이제 많이 헷갈리는 게 이거는 증상이 내가 막 몸살이 막 많이 있고 두통이 있고 해서 먹으면 괜찮으면 안 먹고 그만 먹어도 되는 약이 있고, 아 이거는 나아져도 처방된 일주일은 다 드세요 하는 약이 있고, 그게 이제 처방된 약을 다 드세요 하는 게 항생제 계열이죠.
맞아요. 항생제는 반드시 처방된 일수만큼 먹어야 되는데 항생제를 처방을 할 때는 사실 환자분들한테 반드시 항생제 처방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야죠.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되고 이거는 다 드셔야 됩니다 라고까지도 얘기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실제로 항생제가 들어간지도 모르고 약 처방 받는 경우도 많고.
어휴, 몰라요. 그거 약국에서 제가 물어보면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는데 보통은 그냥 식사하고 드세요.
그렇죠.
요거는 아침이고 요건 저녁입니다. 이 정도 이야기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약 봉투에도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봉투를 하나를 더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침, 점심, 저녁 똑같은 게 있어요.
약이 똑같은데도 봉투에 아침, 점심, 저녁이 있으니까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 그게 내가 아침 뜯었는데 점심 봉투에는 그래 돼 있는데 약은 똑같은 거 맞죠? 그러면 자칫 잘못해가지고 저녁 걸 내가 먹으면 찝찝하고 이런데 알고 보면 똑같잖아요, 그게.
근데 이런 것도 있죠. 아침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모르겠다. 근데 보니까 아침 약이 없네? 그럼 점심 약 있네? 뭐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랬거든요, 제가.
예.
제가 그래서 순서대로 뜯는데 뜯다 보면 찝찝하게 이게 잘못 뜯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봉투 뜨드득 이래 뜯지 않습니까? 아침, 점심, 저녁 있는데 점심 때 먹어야지 하고 챙겨 나왔는데 보니까 저녁 거야. 와, 이거 찝찝하거든요.
그럼 바꿉니까? 가서?
그 집에 갖다 바꾸기도 그렇고 똑같은 약인데 그런 게 있다니까요, 진짜.
똑같은 약인데도?
저는 보면은 약 먹고 정확하게 30분 뒤에 먹는데 이것도 문제예요. 아침을 늦게 먹었을 때는 어떡하란 말이에요, 브런치. 그러면은 아침 약 먹고 2시간 뒤에 점심 약 먹어야 되는데 이건 어떡합니까?
음,
근데 그거는 약 복용은 사실은 그 식후에 하는 거는 이제 어쨌거나 위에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한 거고, 약효를 가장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시간 텀이 제일 중요해요.
간격을 8시간씩. 예.
맞아, 맞아.
그 간격을 맞춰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어서 하루에 3번 먹는다는 거는 적어도 이제 24시간 내에 8시간의 그 텀을 간격을 두고 먹는 게 낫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
근데 뭐 잘 때는 이렇게 못 먹으니까 최대한 이제 나눠서 이제 시간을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감기약이 진짜 항생제 이야기 나와서 이야기인데 그 시간을 지켜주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빈속에 먹으면 속 다 갖고. 그래서 제가 브런치 먹고는 애매하게 점심 먹잖아요. 그러면 한 3시, 4시쯤에 빵을 하나 먹고 약을 먹습니다.
어,
그리고 그날은 저녁을 늦게 먹고 약 먹고. 그래 된다니까요.
맞아요. 근데 감기약이 하루에 3번 먹는 경우가 좀 많기는 해요.
예.
다른 약들에 비해서.
그 저녁 약보다 하나 더 있는 거는 졸음 많이 온다고 보면 저녁에 주는 약이 하나 있거든요.
보통 이제 항히스타민제가 저녁에 있는 경우가 좀 많죠.
예, 요거 먹으면 졸리니까 운전하실 때 드시면 꼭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드세요 한다는 약이 있다니까요.
예, 맞아요. 예.
약 많이 먹어봤어요, 저도. <laughs> 아유, 참.
그러니까 우리가 정리를 하면 감기는 바이러스성인데 항생제는 세균이나 박테리아를 죽이는데 그 약을 왜 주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항생제 보통 얘기를 하면 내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잖아요.
항생제. 예.
그래서 제가 보니까 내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네. 음,
주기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항생제가 개발이 되면 내성이 언제 가진 균들이 이제 박테리아가 이제 나오느냐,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봤더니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예.
어쨌거나 맨 처음에 우리가 항생제 비슷하게 쓴 게 설파제라고
설파제.
예, 혹시 영화 좋아하시죠? 영화, 전쟁 영화 보면 여기 다쳤어. 그럼 흰 가루 같은 거 막, 예, 그게 이제 2차 세계대전 뭐 이럴 때 설파제, 예.
그런 거 봤죠. 예. 예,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저도 어렸을 때 몇 번 그게 뿌린 것 같아요. 이렇게 팍팍팍. 그거 아니면 빨간 약.
아까 진기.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맑은 거 있어요. 과산화수소.
그렇죠.
알코올.
한 거.
예. 그거 하면 하얀 거품이 안 나올 때까지 닦고 또 하고 닦고 또 하고.
소독이죠, 그거.
그건 기억이 나네요.
뭘 하나 이야기를 하면 <laughs> 끝이 안 나. 예, 그래서 설파제가 보니까 1935년도에 예, 이게 이제 쓰이기 시작했는데 상업화해서 전쟁에도 쓰이고 1942년도에 내성균이 있고 설파제에 대한 내성균이 나타났거든요.
예. 예. 아, 그 균이 이제 설파제가 이제 그 균은 이제 안 먹네, 그죠?
예. 그렇죠. 그거 갖고 안 되는 거죠.
헉, 오.
그 다음에 페니실린이 또 상용화된 게 1941년이거든요.
1941년이 얼마 안 됐네?
41년이요. 예. 근데 그 다음 해에 내성균이 바로 발생을 했습니다.
오.
42년도에. 그 다음에 페니실린 내성균을 잡는 메티실린이라는 게, 예, 이게 1960년도에 나왔어요.
예. 나왔어요.
와, 이건 이제 이 정도면 된다. 나오자마자 내성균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내성균을 잡는 이게 내성균이 생긴 속도보다 내성균을 잡는 걸 만드는 게 더 느리네, 더디네, 그죠?
만들면은 대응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 대응을 하면 우리도 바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 그죠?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내성균 또 전문 킬러라고 특히 이제 반코마이신이라고 이게 이제 1958년도에 나왔는데 이건 내성균이 1988년도에 나왔어요.
네. 오, 이거 좀 늦게 나왔네.
억수로 길다. 왜 그러냐면 이때부터 항생제를 자꾸 쓰니까 바로바로 내성이 생기네.
오.
이거를 극히 제한한 거예요. 쓰는 거를. 그러다가 이제 썼더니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또 뭐 그 보니까 시프로플록사신? 예, 요게 1987년에 나왔는데 2007년에 내성균이 생겼고, 예. 최근에는 근데 어쨌거나 2, 3년 내에는 신종 항생제에 대한 내성균이 계속 출현을 한대요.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슈퍼박테리아라고 불리는 그런 내성균을 가진 균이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노약자나 이런 심각한 질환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거기에 만약에 걸렸을 때 이겨낼 수 있는가, 약이 없어도.
예.
그걸 한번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 거죠.
사실 저희가 이제 면역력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항생제가 반드시 있어야 세균을 죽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몸도 이제 innate immunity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면역 시스템이라는 게 있죠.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뭐 세균이 들어오거나 바이러스 같은 뭐 외부의 다른 물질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그런 면역 기전들이 작동을 하게 되고 사실 그걸로 어느 정도는 이겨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면역력 아닙니까?
예.
인내심.
뭐, 그렇죠. Innate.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면역력이 사실 충분한 경우에는 세균성 감염이 들어오더라도 이겨내기는 해요.
그러니까.
항생제는 어느 정도 도움을 받는 개념이고, 그리고 이게 면역 부분이라는 것이 사실은 뭐 감기에 대한 얘기가 나와도 이게 면역 반응이라는 얘기라는 것들을 또 어느 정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 바이러스가 만약에 우리 몸에 들어왔다 치시다. 그러면 우리 몸이 아픈 이유는 바이러스가 우리 몸을 공격해서가 아닙니다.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싸우기 때문에 막 열도 나고 그거 아닙니까?
맞아요. 네. 바이러스, 네, 우리 몸에 뭔가 외부에서 들어온 것에 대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 우리 몸을, 예,
MQ 하는 게 아닙니까? 면역 반응이 나고 있는 중이지. 예, 자, 지금 싸우니까 딴 거 하지 말고 좀 쉬어라. 누워 있어라. 그래서 몸 열 내고 몸살 오게 하고. 근데 막 이 싸우는 중에 나도 막 활동하면은 이 싸우는 집중 못 하니까 하고 물 먹어라. 수분 섭취해라. 갈증 느끼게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모든 자연적으로 생기는 게.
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이 면역 반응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을 보호하는 이제 메커니즘인데, 이게 사실은 너무 높아도 안 좋죠. 너무 높으면 우리 몸을 공격하는 면역이 되는 거예요. 그게 자가 면역 질환 쪽인 거고요.
어,
너무 낮으면 이제 에이즈 같은 질병이죠.
그러니까.
이제 후천성 면역 결핍증 이런 질병들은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는 걸리지 않는 세균성 감염들이 막 생겨요.
어, 아, 면역 결핍증. 막 걸리기 시작하네.
예, 뭐 결핵이 결핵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부분 중에 하나도 있고요.
어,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듣도 보도 못한 희한한 바이러스와 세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랑 같이 살아가는 세균이랑 바이러스들인데 우리 몸의 면역이 떨어졌을 때는 걔네들이 질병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죠.
음, 음, 음. 야, 이 면역력이 중요하네.
예, 사실 항생제는 그거를 돕는 역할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항생제는 적재적소에 잘 써야지 효과가 있는 거고요.
예,
뭐 아까 얘기했던 뭐 반코마이신, 뭐 시프로플록사신, 뭐 이런 항생제 뭐 개발된 지 많이 됐지만 지금도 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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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특정 균에는 내성균이 있어서 못 쓰는 것도 있고요.
음,
특정한 아직 내성균이 많이 없는 그런 이제 뭐 세균 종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떠한 특별한 이제 우리가 뭐 감기든 뭐 아니면 이게 뭐 인후염이든 폐렴이든 아니면 이제 요로 감염이든 여러 가지 감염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항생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제 그러한 감염을 일으키는 균들을 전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알아요.
음, 음, 음. 아, 그 증상에 따라 또 다르네요.
역학적으로. 아, 이게 이러한 감염이 있을 때는 이러한 균의 감염이 많다. 그래서 이러한 항생제를 경험적으로 우선적으로 쓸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균을 배양을 해서 균이 확인이 되면 요 균을 죽이는 것에 의한 항생제를 또 선택을 해서 쓰고, 뭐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생제에 대한 그래서 이제 원칙이라든지 의료적인 그런 이게 법칙이 있습니다.
음, 음,
어느 정도.
음, 음,
물론 조금씩 바뀌는 부분이 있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게 의사들이 충분히 확인을 하고 적절하게 사용을 하는 것이 이제 적정 의료죠. 네, 가장 필요한 의료라고 보는 거고요.
음.